구독자 및 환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제가 수술받은 지 25개월이 되어서 서울대학병원에 가서 MRI를 찍고 추적관리차 협진을 보고 왔습니다. MRI를 찍고 협진을 한 결과 이번에도 교수님께서는 참 좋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는 게 이제 세 가지가 없다고 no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첫 번째로 수술 부위가 깨끗하게 유지되고 변화가 전혀 없다. 두 번째 이제 머리 전체에 이제 그 재발 증거 전혀 없다. 세 번째로는 유의미한 증상이 전혀 없다. 이런 그런 말씀을 갖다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재발 발생 확률이 적으니까 이대로만 잘 유지를 해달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사실 11월 달에 갔을 때는 2년이 지나면 6개월로 연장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 기대도 했었죠. 근데 이제 교모세포종 관련해 갖고는 3년까지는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추적 관리하는 게 표준이신 모양이더라고요. 5월 23일 다시 협진이 이제 잡혔습니다. 지방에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부담되죠. 어떻게 이제 3개월에 한 번씩 꼬박 올라가는 것보다 이제 주기가 6개월이 되었으면 하는 게 이제 또 바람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저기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좋게 생각하자면, 아, 그래도 이 교모세포종이라는 것이 상당히 끈질긴 질병이다 보니까 3년까지 충분한 관리를 하고 잦은 주기로 관리를 해서 몸을 갖다 회복시켜야 한다, 이런 말씀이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오히려 더 잘 됐다. 6개월에 한 번 하는 것보다 3개월에 한 번 하는 게 내가 좀 비록 서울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느라고 힘은 들겠지만 내 몸에 있어갖고 이상을 더 빨리 발견할 수 있고 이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제 좋게 생각하면서 내려왔습니다. 나만의 생각이었는지는 모르지만 다음번에 갔다 오면은 뭐 6개월로 주기가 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 이제 6개월은 아니고 3개월 단위로 이제 3년까지는 추적 관리를 한다는 걸 갖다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우리한테 온 병을 당장 떼어낼 수는 없겠지만 꾸준히 치료하시면은 관해되셨다는 분들도 이제 간혹 들리는 것 같아요. 유튜브 이런 데서도 보면은 오래되신 분들이 뭐 한 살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. 생존해 계신 분들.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교모세포종 이제 그 저기 하면 무조건 참 힘들다 이랬는데 점점 의학이 발전을 하고 의료진들의 스킬도 나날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건강을 조금이라도 유지를 하면서 더 나빠지지 않게만 관리를 잘한다면 관해를 이룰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서울대병원에서 3개월 만에 다녀온 이야기를 마치면서 여러분들에도 올해가 이제 또 이제 호랑이의 아닙니까? 하여튼 호랑이의 기상을 갖다가 받으셔갖고 하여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